한화를 보면은 수베로 감독 있을 때 보면은 뭐 전체가 뭐 놀러 온 사람들 비슷한 그런 집중력이랄까 이런 게 없는데 모래알 같은 팀을 장악하여 많이 안정시켰어요. 요즘 선수들이 좀 많이 짜임 있고 또 양상문 투수 코치가 역시 투수들 기량을 올리는데 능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투수들도 많이 좋아졌고요. 그러나 이제 김 감독이 조금 더 좀 냉정하게 팀을 운용했으면은 더 좀 많은 승수를 챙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너무 인정이 많은 분 같아요. 그 염경엽 감독이 내가 볼 때는 너무 이 재주가 넘쳐요. 그러다 보니까 너무 잘하려고 뭐 자꾸 작전을 해요. 그래서 오히려 흐름을 망치는 경우가 많이 보이더라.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시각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예, 뭐 염 감독이 들으면 기분이 좀 별로 언짢을 수도 있지만은 여기는 하나하나 보면 자질이 나름대로 뛰어난 선수들이 많은데 김도영, 나성범 매년 할만하면은 햄스트링이니 뭐니 부상당해가지고 안 되거든요.
네네네. 맞아요. 네. 네.
빠진단 말이죠. 중심 선수들이 이런저런 부상으로 팀 성적을 떨어뜨려요.
네.
그리고 분위기도 다운시키고요.
자, 1992년 롯데자이언츠를 우승으로 이끌었던 송정규 전 우승 단장과 함께합니다. 단장님, 이번에는 9개 구단도 여쭤볼게요. 전년도와 사뭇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9개의 구단 단장님의 시선도 궁금합니다. 어떻습니까?
예, 한 팀 한 팀 분석을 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한화 같은 경우에는 폰세, 와이스, 이 외인 투수 두 명이 절대적인 힘으로 1위까지 온 팀입니다. 사실 그 3번 문현빈, 노시환, 채은성으로 대표되는 클린업 트리오가 정말 1위 팀답게 강하다, 막강하다는 느낌은 없어요. 그리고 굴곡이 심해가지고 경우에 따라서는 참 무기력하게 물러난 경우도 많거든요. 그리고 뭐 문동주 투수는 항상 뭐 가능성은 얘기하는데 잘 다치고 또 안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류현진 투수도 어느 정도 이제 한국 그 프로야구 선수들에게 많이 이제 읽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엄상백은 또 옮기고 나서 별로 힘을 못 쓰고 이런 투수들도 실력이 명성을 따르지 못해 만일 가을 야구에서 롯데랑 다시 대전을 한다면 롯데는 이길 수 있다고 봅니다.
네. 어.
한화는 꺾을 수 있어요.
오.
예, 예. 그리고 이제 이 항상 보면은 가을 야구에 가면은 페넌트레이스에서 엄청 잘 던졌던 투수들이 의외로 많이 맞는 경우가 나옵니다. 그럼 그때 가서 폰세나 와이스 중에 한 투수는 무너질 수 있다. 이렇게 볼 때는 오히려 롯데의 그 보이지 않던 홍민기나 이민석이나 윤성빈 같은 투수들이 기염을 토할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우리 김 감독이, 김경문 감독이 아주 사람이 점잖고 좋은 감독인데 카리스마가 있어가지고 이제 옛날에 한화를 보면은 수베로 감독 있을 때 보면은 뭐 전체가 뭐 놀러 온 사람들 비슷한 그런 집중력이랄까 이런 게 없는데 모래알 같은 팀을 장악하여 많이 안정시켰어요. 요즘 선수들이 좀 많이 짜임 있고 또 양상문 투수 코치가 역시 투수들 기량을 올리는데 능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투수들도 많이 좋아졌고요. 그러나 이제 김 감독이 조금 더 좀 냉정하게 팀을 운용했으면은 더 좀 많은 승수를 챙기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너무 인정이 많은 분 같아요.
네.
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LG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는 투타 밸런스가 잘 돼 있고 짜임새도 있습니다.
LG 트윈스.
또 선수들이 모두 알아서 잘해요. 그 팀은 보면은. 그리고 뭐 차명석 단장이나 염경엽 감독 모두 또 경험이 풍부한 사람들 아닙니까?
그렇죠.
한국 시리즈 우승들도 해본 사람들이고 부상 중인 이제 홍창기가 복귀하면 더 좋아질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뭐 꼬집는다면 그 염경엽 감독이 내가 볼 때는 너무 이 재주가 넘쳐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너무 잘하려고 뭐 자꾸 작전을 해요. 그래서 오히려 흐름을 망치는 경우가 많이 보이더라.
이거는 LG 팬들도 인정할 거예요.
아 근데 이제 이건 어디까지나 저희 시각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예, 뭐 염 감독이 들으면 기분이 좀 별로 언짢을 수도 있지만은 그런 거 없으면은 무사 무난히 가을 야구에 진출하고 또 선수들이 좋고 감독도 경험이 많아서 본래 염경엽 감독은 키움의 감독할 때 제일 머리가 스마트했었습니다.
네, 네, 네. 맞아요. 네.
그때는. 예. 그냥 참 똑똑한 감독이었어요. 그 당시에 제가 아, 염경엽이가 롯데 같은 데 맡아주면은 잘할 것 같다는 느낌도 가진 적이 있었거든요.
네. 그래요. 그 정도였군요.
네네.
네.
다음에 이제 기아 같은 경우 여기는 하나하나 보면 자질이 나름대로 뛰어난 선수들이 많은데 김도영, 나성범 이 두 선수가 매년 할만하면은 햄스트링이니 뭐니 부상당해가지고 안 되거든요.
네. 네.
빠진단 말이죠. 그러니까 중심 선수들이 이런저런 부상으로 팀 성적을 떨어뜨려요.
네.
그리고 분위기도 다운시키고요. 그러니까 이제 기아가 고전했지 않습니까? 4, 5월에. 그러나 이제 부상에서 이 선수들이 돌아오고 투수 이의리까지 돌아온다면은 후반기에는 성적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.
네.
지금도 지금 4위인가 달리고 있죠.
올라가고 있습니다.
예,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다만 이범호 감독이 이제 이분도 워낙 또 선수들하고 이렇게 격이 없이 지냈던 감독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조금 이제 그런 문제점들이 보였는데 지금은 많이 좀 시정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것만 좀 보완하면은 두산의 그런 경우랑은 좀 또 달라질 수가 있지 않나 이래 봐집니다.